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9월 5일 화요일 현재 2시 13분입니다. 자, 어제 오늘 종가 베팅 하셨던 분들 이렇게 재미를 못 볼 횡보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국장은 휴장이고요. 다들 종가 베팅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갭이 많이 생각보다 안 뜨고 지금도 역시 횡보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전반적으로 주도하는 섹터가 눈에 띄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따를 두 개 했는데요. 루닛하고 옵트론텍. 루닛은 정말 미친듯이 프로그램이 500억 이상 들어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팔 건지 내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침에 매매할 게 아니고 좀 가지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아쉬움이 남고, 프로그램이 너무 계속 들어오니까 글쎄요. 또 상은 시원하게 가긴 가는데 너무 지금 무거워져서 시총 2조 8천억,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도 4,400억, 시총에 비하면 뭐 그렇게 많이 터진 건 아닌데 그나마 좀 매매할 종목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옵트론텍, 삼성전기하고 테슬라, 카메라, 자율주행 계약이 체결되었다는 뉴스가 좀 떴는데 자세한 내용은 비공개라서 정확히 알 수는 없고요. 수혜주가 옵트론텍이 아닌가, 카메라 모듈, 그리고 자율주행 쪽은 조금 가는 척 하다가 시세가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아침에 레이져셀도 약간 상당히 쉬운 그런 종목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놓쳤습니다. 아침에 주문 실수가 좀 있었는데요. 대동을 사야 되는데 팔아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상따한 거 팔았습니다.
역시 좀 대동, 포스코, 경운기 만드는 회사인데 눈치를 좀 채고 좀 더 사고 시세를 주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역시 생각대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 굉장히 괴롭혔던 SBB테크, 자, 상이 중간에 풀렸는데요. 상따를 하지 않은 이유는 우리가 여기 보면 거래원에서 확실하게 잠가주거나 아니면 이게 매도 물량이 없어야 되는데 SBB테크 같은 경우는 100주, 200주 계속 던졌습니다. 그래서 눈치를 챘고요. 역시 예상했던 대로 물량을 눈치 안 채게 조금씩 조금씩 팔아먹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원래 상한가를 가면 옵트론텍 같은 경우도 점상을 가서 매도 물량이 사실은 갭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나오면 안 되는 건데 나왔을 때 눈치를 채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뉴스 재료, 그리고 수급, 그리고 불량 거래원들 거르기, 그리고 매수 잔량 체크. 상 깨지면 무조건 던지는, 그러니까 이런 원칙만 지켜준다면 그 어떤 개 잡주도 상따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이쯤에서 또 매매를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고요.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